안녕 수사대원들, 채널 리룸 리룸이에요. 오늘 영상은 제 친오빠가 유튜브 채널에 처음으로 출연하게 될 것 같은 날인데요. 제가 이날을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렸는지 몰라요, 여러분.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셔서 아시다시피 오늘 영상은 맥북 몰카입니다. 이거를 왜 샀냐면 이번 달 구월 칠일에 저희 오빠가 군대 전역을 했거든요. 충성! 군필자예요. 이제 축하하기 위해서 제 유튜브 채널에도 좀 자주 나와달라는 의미에서 맥북을 선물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편집 좀 해주면 좋고. 근데 또 선물을 그냥 주면 재미가 없잖아요. 진짜 맥북이 여기 이렇게 있고요. 제가 또 맥북을 만들었어요. 짜잔! 짠! 오빠에게 빨리 오라고 저녁 선물이 있다고 맥북을 사주는 여동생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대견행! 네, 그러면 지금 친오빠에게 전화를 해볼게요. 전화를 해서 일로 오라고 하겠습니다. 시어리. 엥? 전화 끊어버리는데? <laughs> 다시 합니다. 이놈의 오빠는 전화를 한 번에 받는 적이 없어요. 무슨 뭐야? 도대체 뭔 일이야? 야, 야, 백시열!
뭐야, 왜?
백시열 어디야?
나?
응.
카페 그냥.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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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야, 동네야? 아, 나 여기 카페 정들단데 일로 좀 와줄 수 있어?
무시하, 무시하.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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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그냥 얼굴이 보고 싶어가지고.
개소리 하고 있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어, 에, 끊었어요. <laughs> 저녁 선물 줄라고.
근데 뭔데?
저녁 선물 너가 갖고 싶어 하던 거.
말해봐.
지금 카페 정들다로 당장 날라와.
알겠어, 알겠어.
응? 이 가짜 맥북을 주면 어떤 반응일지 너무 궁금한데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랄랄라. 세 시 오십오 분인데도 아직도 안 왔습니다. 지금 이십 분째 기다리고 있어요. 어, 왔어, 왔어요. 왔어, 왔어.
뭐야, 뭐냐?
옆에 앉으세요. 선물이 있어.
와, 야, 너무 조그만데?
어? 좀 잘하지, 잘하지.
이거 미대의 실력 맞냐?
개 열심히 만들었어. 이거 만드는데 세 시간 걸렸어.
진짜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보기엔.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laughs> 그래, 이거 어떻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맥, 맥북 예쁘네요.
아이씨.
진짜 얼핏 보면 근데 약간 맥북 같아. 와, 와, 부럽다.
여기 터, 야, 터치바, 터치바까지 있네.
진짜 야 키보드 하나하나 다 있네. 어, 터치바.
그니까 터치바 했어.
터치바까지 있네.
かわいい. 오오오.
약간 패트와 매트 닮았다.
너무나 쉽지 않아.
그래요?
아이씨, 야! 아! 아! 아이씨.
<laughs> 현실 반응이다 이거 진짜로. <laughs> 지인분들은 저희가 하나도 안 닮았대요.
내가 더 낫지.
그럼 개소리야.
아, 안 보여.
뭐 안경 왜 그래?
어, 안 보여.
주빈이 오빠, 주발씨, 그 뒤에 그 비닐봉지 좀 줘봐, 트렁크에.
어. 어.
아이씨, 뭐야, 이거.
트렁크?
응. 내 짐.
트렁크?
응, 짐.
어?
나 떨어졌어. 뭐야, 뭐야. 와! 뭐야, 뭐야.
어 뭐야, 개쩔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긴 뭐야.
뭐야.
오, 씨.
와, 진짜가 있었네.
개, 개 신나버린 백시트. <laughs>
<laughs> 귀여워.
야! 야!
귀여워.
뭐야, 뭐야? 어머, 어머. <laughs>